그래서 진료 시간이 사람들 진료 볼 때보다는 확실히 길어질 수밖에 없고,
길죠. 사실 주말에는 쉬기가 힘들어요.
빨간 날은 근무를 거의 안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닥터인사이드 채널 첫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첫 게스트로는 유튜브 개알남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수의사 이세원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대구 탑스동물 메디컬 센터 외과 과장으로 근무하면서 방금 소개해 주신 대로 유튜브 개알남 채널 운영 중인 수의사 이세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저희 채널에 와서 이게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됐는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어우, 발음 좋으시네요.
아, 제가 그 저희 채널에서도 영어로 하는 건 다 제 전담입니다.
<laughs> 아, 네.
음.
저희가 어색하게 지금 존댓말로 대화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제가 이제 권종욱 선생님 이십 년 지기 친구로 지금 오랫동안 같이 하고 있는데 유튜브 채널 개설하셨다고 해서 같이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네. 네.
갑작스럽게 이제 수의사가 나와서 당황스러우셨겠지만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채널 고정.
채널 고정. <laughs>
동물을 진료를 하다 보면 동물이 말을 못 하잖아요.
음, 음.
병력 청취나 이런 부분들이 사람을 진료할 때랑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왜냐하면 저희는 병력 청취를 통해서 어디가 아픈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을 다 빼고 바로 뭐 신체 검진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고충이라든지 좀 진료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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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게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의사하고 수의사의 진료 보는 스타일이 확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희는 병력 청취를 못 하잖아요, 직접적으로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보호자에게서만 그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게 사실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그 시간을 길게 해서 최대한 어떤 상태인지를 보호자의 병력 청취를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되고, 또 기본적인 신체 검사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음, 네.
청진하고 체온 재고 또 신체 촉진을 통해서 확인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렇게 해서 디디엑스라고 하죠.
감별 진단.
감별 진단 목록, 요게 딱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나씩 목록을 빼야 되잖아요, 최종적인 진단을 위해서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 검사를 해야 돼요.
음, 맞아요.
검사를, 그래서 검사 항목이 많을수록 더 정확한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동물병원에 오시면 왜 그렇게 검사를 많이 하냐, 딱 보면 모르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저희도 딱 보면 알고 싶어요.
알고 싶은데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납득시키려고 하죠.
네.
어, 왜 이 검사를 해야 되며, 이 검사를 했을 때 이 가능성은 없어질 수도 있고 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음, 음, 네.
그럼 이제 대부분 보호자님들께서는 그래도 납득을 하시고 검사를 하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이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진료 시간이 사람들 진료 볼 때보다는 확실히 길어질 수밖에 없고, 진단하는 검사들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길죠. 네. 음. 네.
저희는 정신과라는 세부 분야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개들이나 동물들도 그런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것들을 진료하는 거는 어떻게 하는지.
어, 저희도 학교 다닐 때 동물 행동학이라고 배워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행동으로서 보여지는 어떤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건데 진료를 행동 진료를 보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네.
아예 행동 진료 전문 병원도 있고요.
음, 음,
어, 요새는 이제 훈련사님들을 통해서 인터넷 매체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데 저희 수의사들도 이제 그 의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행동학 진료를 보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보호자가 예를 들어서 애기 너무 많이 짖어요.
음, 네.
또는 애기가 누굴 물어요. 이런 어떤 행동학적인 증상을 토대로 저희가 아이의 심리 상태나 행동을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게 훈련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거나 직접 훈련을 하거나 혹은 뭐 약물까지 처방할 수도 있죠, 저희는.
음, 음, 음.
예, 그래서 음.
그렇네요. 일종의 저희 소아정신과하고 그 오은영 선생님이 최근에 하시는 그런 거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보시겠네요.
아, 아, 네네. 네, 그래서 뭐 저희는 흔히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이제 소아과랑 비슷한 것 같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죠.
음, 그렇죠.
보호자가 있고 환자가 따로 있고.
그러네요.
네.
수의사 선생님들은 주로 근무 환경이 어떻게 되십니까?
음. 음, 근무 환경이 되게 다양한데 병원마다도 다르고요.
음,
일단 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이제 메디컬 센터라서 병원이 꽤 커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늦게까지도 진료를 하고요.
음,
주말에도 진료를 다 하거든요. 그래서 시간표가 보면 아홉 시에서 뭐 일곱 시까지 근무 그렇게 하시는 선생님들 계시고, 뭐 오후 열두 시에서 오후 밤 열 시, 그다음에 오후 두 시에서 자정까지 이렇게 근무하는 시간표가 다양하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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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최대한 진료를 희망하는 동물들이 어느 시간에든 진료를 받을 수 있게끔 하고 있고요.
음.
사실 주말에는 쉬기가 힘들어요.
주말에도 거긴 거의 이십사 시간 일주일에 칠 일 하는 병원, 동물병원이 많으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보통 주말에 시간이 많이 되시고 또 이제 빨간 날, 휴일 날도 이제 보통 그때 진료를 보러 오실 수가 있으니까 그때도 쉬지 않고 저희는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그런 점에 있어서는 저희 의사들이 그런 페이 닥터 시장에서의 근무 환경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저희는 보통 대부분은 아홉 시에서 뭐 여섯 시나 일곱 시까지 근무하는 게 거의 루틴이고요.
음, 어, 음,
보통 그 이후에는 당직의라고 해서 당직 의사를 따로 뽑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야간이나 밤에 근무하는 게 싫으면 그냥 daytime에만 루틴으로 하는 그런 그 페이 닥터 시장을 찾으시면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좋은 것 같고, 특히나 저희는 빨간 날은 근무를 거의 안 합니다.
음,
왜냐면 빨간 날은 응급실이라는 대학병원 시스템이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토요일 오전 나갈까 말까 정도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낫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아, 수의사가 꿈이신 분들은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네.